차 오는데?
빨리 빨리 가자.
오, 차소리.
오빠 쟤네 붙어서 잡게.
어, 쟤 쓴다.
안 쓴다. 갈겨.
뭐야, 얘네.
우리 뒤에도 있거든.
안 보여.
여기 앞에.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오, 오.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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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오빠 여기 여기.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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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오빠 뒤에 뒤에.
아, 나 차로, 뭐-
어 오빠.
저기 섰어요, 두, 두 대.
어디, 어디, 어디.
저 오빠 저 오빠 살려야 된대.
내가, 내가 살려, 내가 살려.
아, 나 차에 맞아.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차 타고 저기 붙을 수 있나?
어디?
오, 어, 미니다, 미니다.
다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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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킬. 여기 여기 살려 살려. 오빠야. 내가 살릴게.
어, 아니, 아니, 먹, 아니, 먹으러 가. 내가 살릴게.
아니야 아니야. 오빠들 먹어. 나 템 많어. 저기 가서 살려. 먹어 먹어.
어디, 어디?
요, 요 방금 애들 있었지 않나?
돌 돌 돌. 걔네들
오케이, 오케이.
농보이 자기야 물결표 열 개 아잉 뽀뽀 쪽쪽 사랑해.
죽였어. 아, 롱보이야 고맙다.
안녕하세요.
안녕. 요거 빼이님 드세요.
아, 차 한 대 더 있었고.
차 타고 가자. <laughs> 유화야 유화?
얘네,
유화각이야?
뭐야, 얘, 얘들 칠탄이 없네?
얘네 크게 먹을 게 없네.
매드맥스 찍었다 우리. 그치 오빠?
<laughs>
저 칠탄 백 발 안 쓰는데 드릴게요.
<laughs> 에이알 앞머리가 없네. 갈까요? 가야 돼. 여기 차 많으니까 차 한 대씩 잡아.
그럴까요?
어, 잡고 여, 여기까지 일단 내려가자.
뭐,
유화야?
도핑, 도핑 좀 하고.
빼님 거기 차 있죠?
네.
타고 가시죠.
나 태워줘!
역시. 거기 오빠 있지 않아? 두인 오빠?
어, 나 있어, 나 있어.
근데 우리가 확실히 처음에 오빠 열혈 스쿼드 할 때보다 실력이 많이 는 것 같아, 그치?
<laughs> 처음엔, 처음에 이제 다들 좀 어색하고
<laughs> 어. 그래? 그때 막 두인 오빠가 엄청 멘붕 와가지고 뜨지까가지고.
그랬으니까. <laughs>
그때 웃겼네. 빼이님,
예.
저는 빼이님 뿐입니다. 뜬금없지만. <laughs> 예.
예, 그런 의미에서 영상 보내놨습니다.
아, 아유, 감사합니다. 빼이님이 오빠 일 년 넘게 내 방을 시청하고 있어.
오,
아주 중요한 거거든, 여러분들. 아, 별이님. 아, 별이 오라버니 잘 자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해요, 별이 오라버니. 잘 자요. 내일 아침에 봬요. 화이팅.
오메, 오메.
화이팅. 그치, 닉도도 일 년 있었지. 그냥 일 년 동안 내 방을 시청했는데 페이님이 잠수를 한 몇 개월 했죠.
아, 예, 사 개월 했습니다.
예. 예, 좀 그렇네요.
예,
예.
오,
편집자가 되기 위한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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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련, 수련 과정.
예,
확실합니까?
예, 맞습니다.
그런, 그런, 그런 의미로 저희는 일단 부동산 좀 보고 가죠.
어?
어디 가죠? 어디에?
어휴, 씨.
어휴, 언놈들이에요.
어, 놀래라.
어이구, 어이구.
어, 놀래라.
그래도 로드킬 했네.
와, 잘하셨다. 바로 사망이에요?
어, 예. 어, 시체가 차에 탔어요.
<laughs> 그러면 오빠들 우리 여기 갈까?
어, 덜렁거려.
따개비 갈래? 일단 가보자.
우리 기사님께서 운전을 아주
아, 아, 근데 나는 낮에 방송하도 괜찮은데 아침이 좋더라고. 아침이 텐션이 좋아. 아침이 달달해요.
형님, 제가 수동을 못 몹니다.
응, 그치. 아, 진짜 좋아요?
빼이가 기상 잘 되니까 있지.
알았어.
예.
좋아요. 잠깐만. 여기 바다로 가자. 여기 도로로 가면 위험할 것 같아. 나 기름 없다. 기름이 없네.
타라. 어, 탔어? 오케이.
어. 따개비 해도 되고, 오빠. 따개비에 있을까? 따개비에 있으려나? 응, 팬일 그냥 하면 돼. 저는 강요는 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근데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이런 거 별로 좋지 않아요.
강연을 하지 않는데 팬딩을 뛰는 순간 이제 뒤에서 누가 싸하게 따라올 거예요.
<laughs> 예.
예, 떼시면 밤에 잠을 잘 못 주무시고,
아, 예.
잘, 잘 때 가위를 눌리실 거고.
<laughs>
<laughs> 저희는 따개비를 하며 자기장을 보고 가도록 하죠. 빼님, 여기, 여기, 여기 어떻습니까?
예,
여기 좀 움푹 파인 대로 요런데, 여기 좋네요. 어, 여기는, 어어어, 밀,
저희는 여기 있을까요, 형님?
응, 응.
밀타에서 맞을 것 같아. 밀타에서 맞습니다, 빼님. 저희를 공격하네요.
예,
차를, 차를 살려야 됩니다.
예.
아, 일단 도핑부터 해야겠다.
여기, 여기, 여기 괜찮다, 여기. 너무 파였는데, 여기.
혹시 구상 있으신 분 하나만 주실 수 있으십니까?
나, 나 구상 한 개 끝. 아, 여기 자리 진짜 좋네.
아, 오케이.
일로 와. 아잉이도 일로 와.
차를 밑, 차를 좀 밑으로 빼야겠다.
어. 뭐, 템 어떻게 해야 돼요, 상태?
뭐야, 이거.
제가 좀 드릴게요. 저 둘, 하나, 오.
나는 이, 이, 사.
저는, 저는 영이삼.
영이에요?
예, 로드킬 하면서
여기. 구상 많은 사람. 아, 다 한 개 한 개네.
감사합니다.
나 두 개.
자리 너무 좋다. 여기 계속 있자.
칠 탄. 빼마 칠 탄이야.
오, 저 배, 배, 배.
아, 예.
배, 어디, 어디, 어디?
이백사십오 배. 이백사십오 배. 저거 쏘면 맞는다.
쟤 뭔 거 같은데?
뭔가?
어.
제가 어디로 내려?
아, 여기 이쪽에 있다, 저. 여기, 여기. 차, 차는 버리고 와. 여기 앞에 삼이공에 한 스쿼드 오고 있었나 보다. 둘이 싸운. 확실히 스팀이 재밌어. 스팀 애들, 여러분들. 저기 카카오는 애들이 너무 잘하고, 스팀은 적당해요.
배, 배 내렸을 것 같은데?
어, 내렸을 거야, 오빠.
배 안, 배 안 보이는데?
여기, 여기, 밑에, 밑에, 밑에. 오빠, 수류탄 던져, 빨리. 감자 던져, 감자.
수영 중이야?
아니, 밑에, 밑에 하나 기절시켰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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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예? 왜 거기로?
떨어, 떠, 떨어졌어?
오빠, 오빠, 여기, 여기 기절시켰는데, 여기 살려줘. 오빠, 여기. 오빠, 여기 떨어져봐. 여기 피 땅다. 오빠, 여기. 오빠야. 오빠, 여기, 여기. 얘 피 땅다. 죽여봐. 오빠야. <laughs> 여기, 여기, 앞에, 앞에.
뭐야, 어디 있는 거야?
아, 뭐야, 얘.
오빠, 여기.
둘이네.
어, 여기 와봐. 오빠 한 명만 떨어지면 안 돼요?
어, 살리고 있어요.
<laughs> 오빠, 오빠 여기 다 잡을 수 있어.
그냥 어, 떠- 지금 떨어지면 다 잡을 수 있네.
한 명만 와봐, 제발. 여보세요? 빼님 여기 와봐요.
어디야, 어디야?
여기요. 떨어지면 다 잡을 수 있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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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는다고.
거기 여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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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아이고 아이고 예 거기요. 어 거기 여기.
아니, 아니, 어디가 내려왔어요?
아 여기 제가 기절시키는 살리고 있길래 내려왔죠. 아니 대박 웃기네. 데스캠 봐야 되겠다. 아 진짜 바로 내려왔으면 얘네 다 잡았는데 맞지 오빠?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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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감하게 다이빙.
어. <laughs> 두 명 떨어진 거 봐. <laughs> 진짜 웃긴다. 아이 웃기네.